얘들아 반가워. 오랜만이야. 오늘은 형이 저번에 예고했던 것처럼 로랑 블랑 모먼트를 리뷰해줄게. 자, 일단은 저번과 마찬가지로 로랑 블랑을 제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친구 계정을 빌려왔습니다. 일단 스탯 한번 봐주면, 야, 이게 모먼트 치고는 솔직히 좋다고는 할 수 없거든. 근데 이게 볼란치에 두나 이 센터백에 두나 어디에 둬도 솔직히 꿀리는 스탯은 아니란 말이야. 자, 다 130에 달하고 있고, 자, 시세 한번 보자. 3조 초반에 형성되어 있어. 조만간 모먼트 풀리면 싸지겠지. 그 다음에 이제 팀케미가 이제 레전드거든. 이제 맨유, 인테르, 마르세유, 바르셀로나, 나폴리, 프랑스 있고, 특성 보면 강뚝이랑 화려한 걷어내기가 있어, 로랑 블랑은. 자, 내가 백날 말해봤자 뭐해. 인게임에서 봐야 되잖아. 스탯보다 인게임이 더 중요한 거야. 자, 인게임으로 바로 들어가자. 자, 일단 로랑 블랑 수비수로 보자면, 자, 여기서 위험지역에서 공을 잘 커트해주고, 이렇게 늦게 출발해서 속도가 밀리더라도 어떻게 잘 와서 뺏어주더라고. 그리고 로랑 블랑 써보면 이 패스가 진짜 좆대거든. 자, 뎀벨레 딱 받아주잖아. 슈팅 때려주면, 자, 강력한 몸싸움을 활용해가지고 이게 딱 등딱으로 공 뺏어주고. 자, 저는 로랑 블랑 쓰면서 가장 크게 느낀 장점이 이 볼란치 넣었을 때 이 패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저같이 드리블을 못 쓰는 사람은 이 볼란치 그냥 박아놓고 큐턱 아무데나 그냥 양방향 때려주면 윙들한테 알아서 공이 갑니다. 야, 계정 빌려준 친구가 꼭 볼란치에 두고 사용해보라고 했는데 그렇게 쓰길 잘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뎀벨레에게 공이 가죠. 뎀벨레가 박스 안에서 드리블 몇 번만 쳐주잖아요. 그럼 이제 바로 득점해서 로랑 블랑이 도움을 기록하는 겁니다. 아까 처음에 로랑 블랑의 수비력이 매우 좋다고 했었는데 사실 전 쓰면서 로랑 블랑이 잘 실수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로랑 블랑이 속도가 느려가지고 보시면 지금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이런 것 때문에 실점이 많아가지고 저 볼란치에 쓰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센터백 말고 볼란치를 추천한 이유 중 하나가 로랑 블랑이 생각보다 골을 잘 넣어요. 중거리면 중거리 이런 식으로 골을 잘 넣어줍니다. 자, 여기서도 이 각을 봐요. 저 좁은 각을 센터백이 골 진짜 잘 넣습니다. 자, 보세요. 이 좁은 각을 보고 골을 낸다니까요. 와. 그리고 로랑 블랑 생각보다 PK도 잘 차요. 안정적으로 감아 찼거든요. 자, 저는 로랑 블랑 끝으로 결론을 내려보자면 센터백 말고 그냥 볼란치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사서 볼란치 써보세요.